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아애가 삼 장 오십오 절에서 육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랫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 멸하소서. 아멘. 인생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려면 하나님에 대한 확신하는 마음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삶은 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 침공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확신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확신은 기도에서 나온 것입니다. 오십오 절에 보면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기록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오십칠 절과 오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아랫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예레미야가 기도하던 날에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생명을 속량해 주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원수들의 악행을 보고 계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원수들이 비방하여 모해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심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원수들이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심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보복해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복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을 저주하실 것도 믿었습니다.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멸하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매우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심히 깊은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했습니다. 이 확신은 예레미야의 심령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그는 승리와 평안을 이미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에서 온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세상을 이길 힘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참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범죄하여 징계를 받아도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면 우리를 건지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렇게 참 좋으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이 험한 세상에서 이길 힘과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이길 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확신에서 나옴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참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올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이 확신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